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오재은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로나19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실학박물관에서는 여러분과 만나기 위해 찾아가는 프로그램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우리 실학박물관에 와본 친구가 있을까요? 실학박물관은 남양주시 조안면에 위치한 국내 유일의 실학을 주제로 한 박물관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을 비롯해 여러 실학자들이 남긴 정신적 유산을 전시 교육하고 있어요. 오늘 실학과 관련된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힌트를 줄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볼까요? 자, 첫 번째 힌트. 조선 후기 정조 임금님이 아꼈던 신하이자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연구했던 실학자 중 한 명이에요. 자, 두 번째 힌트. 한강에 배다리를 놓아 능력을 인정받아 수원 화성 설계를 맡게 되었어요. 이때 이분이 발명한 기계를 이용해 수원 화성을 완성하는 날짜를 크게 앞당겼는데요. 그 기계가 바로 도르래를 이용해 물건을 들어올리는 거중기예요. 세 번째 힌트! 유배지에서 자신의 생각을 글로 남긴 여유당 전서를 지었으며 평생 다양한 분야의 책을 500여 권이나 썼어요. 감이 왔나요? 네, 여러분들은 누구를 떠올렸나요? 마지막으로 초성 힌트 한번 볼까요? 디귿, 시옷, 지읒, 이응, 이응. 맞아요. 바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시죠. 오늘 우리는 임금님의 충실한 신하이자 뛰어난 학자인 정약용의 모습보다 자상한 아버지로서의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가족 사랑을 함께 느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래가 촉망받던 정약용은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정조 임금님이 돌아가시자 정치적 반대파들은 정약용을 천주교도라 공격했거든요. 겨우 목숨을 건진 정약용은 유배길에 올라 전라남도 강진에서 긴긴 유배 생활을 보내게 됩니다. 유배길에 오를 때 정약용의 두 아들은 16살, 19살이었어요. 아버지가 옆에 계시지 않아 얼마나 그리웠을까요? 정약용 또한 늘 고향에 두고 온 가족을 걱정하였다고 합니다. 유배 중 부인 홍씨로부터 보내온 물건 하나가 다산 초당에 도착합니다. 부인이 시집올 때 입고 와 30년간 장롱에 보관해온 빛바랜 붉은색 치마 6폭입니다. 만나지 못하는 남편에 대한 그리움으로 치마폭에 시도 한 편 적어 보냈죠. 다산은 고민에 빠졌어요. 이 귀한 치마로 무엇을 하면 좋을까? 그러다 가위로 그 치마를 자릅니다. 무엇을 하려고 했을까요? 바로 그 자른 치마 위에 아들에게 남기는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것을 엮은 서첩이 바로 하피첩, 노을 하에 치마피, 즉 노을빛 치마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어머니의 치마에 적힌 아버지의 사랑이 빼곡히 담긴 글, 이 두 가지가 합쳐진 선물은 아들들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하피첩에는 어떤 친구를 사귀어야 하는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학문의 자세는 어때야 하는지 등 아들들이 올바른 가치와 태도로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만날 수 없지만 아들을 걱정하고 바르게 자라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듬뿍 느껴지지 않나요? 또한 다산은 부인이 보내온 빛바랜 화피에 혼인을 앞둔 딸에게 줄 그림을 그리고 시를 씁니다. 그것이 바로 매화병제도예요. 헤어질 때 8살이었던 딸은 어느덧 21살이 되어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아버지 정약용은 죄인의 처지라 유배지를 벗어날 수 없었어요. 오랜 시간 딸을 보지 못해 마음속으로만 그리던 딸의 혼례에도 참석할 수가 없었던 거죠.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애달팠을까요? 함께 할 수 없는 딸의 결혼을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 그린 그림을 우리 한번 찬찬히 볼까요? 그림 위쪽 하얀 꽃망울이 가득한 이 나무는 매화나무예요. 매화나무 가지에 앉아 정겹게 지저귀는 한 쌍의 새도 보이나요? 거기 위에 정겹게 앉아 지저귀는 두 마리의 새는 화목을, 꽃망울 가득한 매화나무는 풍성한 열매를 맺어 집안이 번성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뜻해요. 그림 아래에 딸에게 보내는 시가 적혀 있는데 한글로 풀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포롱포롱 날아온 새, 우리 집 매화가지에서 쉬는구나. 꽃향기 짙으니 그래서 찾아왔겠지. 여기 머물고 깃들어 내 집안을 즐겁게 하려무나. 이제 꽃 활짝 피었으니 열매도 많이 열릴 거야. 그림을 보며 생각했던 마음이 글로도 잘 드러난 것 같아요. 딸의 혼례에 참석할 순 없었지만 시집간 딸이 행복하게 살아가며 자손도 많이 낳아 집안이 번성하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애틋한 마음이 느껴지나요? 아버지 다산 정약용의 마음을 느끼며 나만의 매화병제도를 만들어 볼까요? 자, 첫 번째 재료를 확인합니다. 나뭇가지, 동그란 나무 조각, 큰 거, 중간 거, 작은 거, 무빙아이, 폼포미, 꽃잎, 목공풀, 그리고 사인펜, 네임펜, 색연필 중 하나를 준비합니다.
두 번째, 나무판에 그려져 있는 나뭇가지 선을 따라 목공풀을 바르고 위에 나뭇가지를 놓습니다. 풀이 마를 때까지 움직이지 않게 잘 둡니다. 세 번째, 나무 조각을 이용해 한 상의 새를 만들어 붙입니다. 무빙아이로 눈도 붙여줍니다. 네 번째, 하얀색 폼포미로 매화꽃을 표현해 봅니다. 매화꽃 봉오리에 동그란 나무를 붙여주세요. 다섯 번째, 압화를 활용해 나뭇가지에 핀 꽃을 표현합니다. 색연필로 흩날리는 꽃잎도 표현해 볼까요? 여섯 번째, 나무판에 우리 가족을 향한 사랑의 메시지를 네임펜을 이용하여 적어봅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친구들 어때요? 잘 만들 수 있겠죠? 오늘 이야기 어땠나요? 아들과 딸을 위해 부인이 보내온 빛바랜 노을빛 치마에 글과 그림을 그렸던 자상하고 따뜻한 아버지 정약용. 여러분도 이 시간을 통해 가족 간의 사랑을 느껴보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그럼 인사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